치명적으로 위험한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겠다는 일본. 2011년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원전 주변 지역에서 많은 방사성 물질이 유출되었습니다. 이 중에서 가장 큰 문제는 오염된 물이 계속해서 쌓여가고 있습니다. 원전 운영 중에는 방사성 물질을 냉각시키기 위해 사용된 물이 매우 높은 수준의 방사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오염된 이 물은 현재 지하수와 태평양으로 유출되고 있으며 이는 인근 어업지역과 해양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이 오염수를 처리하는 데는 많은 비용이 필요하므로 일본 정부는 처리수라고 이름을 바꾸어 태평양 바다에 버리려고 합니다. 가장 큰 문제는 오염된 물의 축적인데 그것은 원자로를 냉각시키는 데 사용되었고 높은 수준의 방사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또한 오염된 물이 뿌리는 방사성 물질은 인체에 매우 위험합니다. 방사능은 세포를 파괴하고 DNA를 손상시켜 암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오염된 물이 사람에게 직접 노출될 경우 매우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의 오염된 물은 인간의 건강과 환경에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. 이 오염수가 방류되면 태평양 바다를 돌아 우리의 남해와 서해, 동해까지 오염될 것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감사드리며 또 만나요.